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2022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1 11월 30번. 옥신 호르몬의 분포에 따른 줄기의 굴광성 및 뿌리의 굴중성 조절 메커니즘. 식물의 생장은 조절됩니다. 일종의 호르몬 집단에 의해 옥신이라 불리는 발견되는 끝부분의 줄기와 뿌리의 식물의 옥신은 생성된 줄기 끝에서 축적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줄기의 한쪽 면에 그늘에 있는 옥신은 줄기와 뿌리 끝에서 생성되어 식물 성장에 관여한다. 줄기에 축적된 옥신은 그늘진 면의 세포 분열을 촉진해 그쪽이 더 빠르게 자라도록 한다. 이로 인해 줄기는 빛을 향해 휘어지는 현상을 보인다. 뿌리에서는 옥신이 성장 억제 역할을 해 중력이 있는 아래쪽이 더 느리게 자라며 뿌리가 아래로 휘어지는 작용을 한다. 옥신의 비대칭적 분포가 줄기를 빛으로 뿌리를 아래로 휘게 한다. 옥신은 줄기와 뿌리 끝에서 생성되어 식물 성장에 관여한다. 줄기에 축적된 옥신은 그늘진 면의 세포 분열을 촉진해 그쪽이 더 빠르게 자라도록 한다. 이로 인해 줄기는 빛을 향해 휘어지는 현상을 보인다. 뿌리에서는 옥신이 성장 억제 역할을 해 중력이 있는 아래쪽이 더 느리게 자라며 뿌리가 아래로 휘어지는 작용을 한다.